그렇다. 나는 치킨을 사랑한다. 치킨에 늘 따르는 조합들, 다 부가적인 것들이다. 태초엔 치밥이 있었다. 한국인은 밥심! 그렇게 치밥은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다. 어느 날 나에게 들려온 치밥 출시 소식. 괜찮을까? 자부심 높은 치밥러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? 난 명예 치밥러. 낱낱이 분석해주지. 소이 갈릭, 매콤 바비큐. 한국인이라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입에 맞게 돼 있어. 맛있다. 치킨부터가 합격이다. 계란. 이 조합을 한다고? 하나는 얹고 하나는 볶았군. 보슬보슬 딱 치밥용 밥이다. 무피클 상큼하니 치밥의 영원한 친구다. 하, 완벽하군. 이제 단언할 수 있다. 치밥러의 안식처는 GS 이십오라고.